인천문화재단 지원사업 신청을 위한 국가문화예술지원시스템 NCAS 안내입니다. 먼저 국가문화예술지원시스템 엔카스에 접속합니다. 지원하고자 하는 주체의 구분에 따라 단체 또는 개인회원 아이디 둘 중 하나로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반드시 지원사업을 단체로 하는지 개인으로 하는지 확인하신 후 이에 맞는 아이디로 로그인 신청해주세요. 향후 지원 영역과 일치하지 않는 경우 신청 자격이 인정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로그인 후에는 교부 진행 절차 안내 내용을 확인하시고 닫기를 클릭합니다. 주관기관은 광역자치단체 문화재단에서 인천문화재단을 선택합니다. 메인 화면 중앙을 보면 스텝 일 지원 신청부터 신청 현황 모두 보기까지 각 절차가 나와 있습니다. 하단으로 내려오면 인천문화재단 현재 신청 가능한 지원사업의 목록이 표시됩니다. 신청하시는 분의 영역을 선택하면 신청서 작성 페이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단, 여기서 신청이 불가능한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 경우는 로그인한 아이디의 등록 소재지가 인천으로 설정되지 않은 경우인데요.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로그인 메뉴가 있는 좌측 상단에 내 정보방을 클릭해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필수 입력사항을 보면 등록 소재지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시, 군, 구를 정확하게 인천, 이하 구를 선택해주세요. 업데이트할 입력사항이 있다면 모두 기재한 후 저장합니다. 단체의 경우 단체명 또는 대표자가 변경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마찬가지로 내 정보방에서 단체명의 변경 신청, 대표자의 변경 신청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변경 신청을 하신 경우 인천문화재단에 연락을 주시면 변경 승인 처리를 도와드립니다. 등록 소재지가 인천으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수정 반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수정사항을 업데이트한 후에 저장을 눌러주세요. 이제 메인 화면에서 지원사업의 신청을 시작하겠습니다. 인천문화재단에 신청 가능한 지원사업에서 신청 분야를 선택합니다. 팝업 메시지를 통해 단체 또는 개인, 지원하는 사업명, 신청 분야를 다시 한번 체크해주세요. 이제 지원 신청서 작성을 위한 페이지가 생성되었습니다. 해당 페이지는 신청 개요부터 사업 운영 계획, 수입 예산, 지출 예산, 사업 성과, 첨부 파일까지 총 여섯 개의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원 사업의 특성에 따라 모든 메뉴가 활성화될 수도 일부만 활성화될 수도 있습니다. 활성화된 메뉴는 메뉴명 하단에 주황색으로 작성해주세요 라는 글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활성화되지 않은 메뉴는 파랑색으로 작성 불필요라고 입력되어 있습니다. 활성화된 메뉴는 해당 페이지에서 모든 내용을 입력해야만 작성이라고 변경됩니다. 지출 예산 항목입니다. 산출 근거, 지출 총금액, 지원 신청액 모두 입력합니다. 지출 총금액과 지원 신청액이 동일하게 입력되어야 오류가 나지 않고 작성이 완료됩니다. 마지막 가장 중요한 단계가 남았는데요. 바로 첨부 파일입니다. 지원 신청서 양식을 포함한 모든 제출 서류를 사전 작성해 파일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업로드할 파일을 선택하면 파일명이 올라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파일 전송 시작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오른쪽에 파일 목록 새로 고침 버튼을 누르고 최종 업로드된 파일명을 확인합니다. 모든 파일이 제대로 전송되었고 앞단의 정보 기재들이 모두 끝났다면 최종 제출 버튼을 눌러줍니다. 최종 제출이 완료되고 난 후에는 등록된 휴대폰 번호와 이메일로 접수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며 메인 페이지에 나의 지원 신청 현황은 신청 처리 상태가 완료로 변경됩니다. 제출한 신청서에 수정이 필요하면 제출 회수, 신청을 취소한다면 삭제를 할 수 있습니다. 신청서 제출이 완료되고 난 후 메인 화면에 나의 지원사업 진행 현황을 보면 지원 신청 완료라고 업데이트된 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지원사업 공모 신청 관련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